할렐루야. 아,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 뭐 모든 사물은 다 나름대로 존재 이유가 있고 존재 목적이 있죠. 가령 뭐 나비와 같은 뭐, 어, 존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비 날아다니며 꽃가루 옮기고 그리고 식물의 번식을 도와주고 그런 생태적 역할을 담당하는 것, 그것을 자기의 존재 이유, 뭐 존재 목적으로 하죠. 뭐 이 마이크만 하더라도 여기 딱 설치되어 있으니까 제가 큰 소리 지르지 않아도 저 중위층에 계신 분들에게까지 제 말이 다 들리지 않습니까? 그것이 이 마이크의 존재 이유고 존재 목적입니다. 그것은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도 존재 이유가 있고 존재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섯 가지로 얘기를 하죠. 예배, 교육, 선교, 봉사, 친교. 이 다섯 가지가 교회 존재 이유이고 존재 목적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 다섯 가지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선교입니다. 왜냐하면 선교는 하나님께서 이 지상교회를 통해 궁극적으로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소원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우리를 향하신 가장 큰 명령이기 때문에, 주님의 지상 명령이기 때문에 선교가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따지고 보면 우리가 뭐 예배드리고 교육하고 봉사하고 교제하고 이 모든 것이 다 선교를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마땅히 선교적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아, 우리 교회가 새성전 입당 이전에 교회 슬로건을 전하고 가르치며 섬기는 교회라고 했죠. 그리고 삼 대 핵심 가치를 선교, 교육, 봉사라고 했습니다. 전하는 것, 선교를 가장 앞세웠어요. 왜냐하면 선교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죠. 교회는 선교를 위해 존재하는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존재하는 선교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사명도 선교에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선교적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 교회가 교회 설립 칠십 주년 기념주일인 오는 구월 넷째 주일 오후에는 무려 삼천만 원이라고 하는 거액을 들여서 트로트의 여왕 가수 김연자 초청 공연을 엽니다. 그리고 지역사회 주민들을 초청합니다. 금년이 교회 설립 칠십 주년의 해이기도 하고 금년도 우리 교회 표어가 지역사회를 섬기는 교회이기도 하고, 물론 이 일은 우리 강다윗 장로님이 가수 초청 비용 삼천만 원 전액을 헌금해 주셔서 가능했습니다. 원래 작년부터 가수 소양을 부르기로 하고 소양도 온다고 했는데 소양이 금년부터 교회 공연을 하지 않기로 했다 그래요. 그래서 급하게 어, 가수 김연자로 방향을 틀게 됐습니다. 요즘 뭐 트로트가 워낙 전 국민적인 인기를 끄니까 그래서 어, 트로트의 여왕이라고 하는 김연자 씨를 부르게 됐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초청 비용이 천만 원이 더 올라갔어요. 소양을 부르면 이천만 원인데 김연자를 부르면 삼천만 원입니다. 그래도 지역사회 주민들과 교회 설립 칠십 주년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 또 교회가 지역사회 주민들을 위해 봉사하는 차원에서 그 엄청난 돈 들여서 뭐 우리 한국교회 역사 이래 처음일 것 같아요. 어, 그저 가수 김연자 초청 공연 어, 펼치게 되는데 이 일 통해서 지역사회 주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특히 우리 교회가 그동안 저 인도 땅에 교회와 유치원 건축하고 필리핀에도 교회와 거리 여성들 위한 선교센터 건축하고 인도와 필리핀에 단기 선교단 파송하고 뭐 노회 차원의 캄보디아 단기 선교에도 가장 많은 청년들을 파송하고 아, 그렇게 했지만 앞으로도 그와 같은 일들 더 힘있게 더 왕성하게 감당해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 사명이 거기 있기 때문이죠. 어, 우리가 그런데 이렇게 선교를 한다. 이렇게 선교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 안에서 시급하게 이루어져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기 이전에, 선교하기 이전에 더 중요한 것이 또 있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바로 여기 오늘 본문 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여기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랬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선교라고 하는 것, 우리가 도저히 거부할 수 없는 그런 주님의 지상 최대 명령입니다. 그런데 이 지상 최대 명령 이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런 거죠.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 합니다. 선교 사명 감당하기 이전에 시급하게 우리 안에 이루어져야 할 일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 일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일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본문으로 해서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오래전 저 일본의 유명한 신학자 뭐 우치무라 간조가 이런 말을 했죠. 성령을 받지 못한 기독교인처럼 불쌍한 사람은 없다. 왜냐하면 그는 세상의 것도 가지지 못했지만 하늘나라의 것도 가지지 못했기 때문이다. 세상이 그를 업신여겨도 그는 세상을 이길 힘이 없고 깨끗하게 되기를 힘써도 결코 깨끗해질 수가 없다. 그는 성령을 받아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불신자보다 더 못한 사람이 될 것이다.
그렇죠? 성령 받지 못한 그리스도인보다 불쌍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까? 예수 믿는다 해서 뭐 세상 것도 제대로 즐기지도 못하잖아요. 남 눈치도 많이 봐야 하고. 근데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 비밀도 누리지 못하고, 그러면 그 사람보다 불쌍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을 정복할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성령 충만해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로 살았는데, 이건 뭐 세상을 감당하지 못해서 맨날 상처받고 말 한마디에 실족하고 맨날 넘어지고 엎어지고, 성령의 불이 꺼진 성도, 성령의 불이 소멸된 교회에 세상에 아무런 영향력 행사할 수 없습니다. 자기 믿음조차 제대로 지켜나가질 못해요. 주님의 영광 가리지 않으면 다행이죠. 성령의 능력 잃어버린 사람 보면 그냥 죽은 물고기 같죠. 세상 시류에 따라 이리저리 그저 흔들리는 삶을 산다 그 말입니다. 그냥 상황 따라 환경 따라 그냥 갈대가 흔들리는 것처럼 이리저리 춤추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 그 말입니다. 세상을 거스리고 역행할 힘이 없는 겁니다. 살아있는 물고기라야 물을 거슬러 올라가죠. 그러기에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성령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힘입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잠자고 있는 거인이 있어요. 바로 성령님이죠. 그 성령님을 깨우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또 성령의 능력을 힘입을 수 있을까? 지난주일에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함 받기 위해서는 성령을 사모해야 한다, 성령을 기다려야 한다, 그리고 기도해야 한다, 간절히 기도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런데 지난 한 주간 얼마나 성령을 사모하고 기다리고 기도하셨습니까? 그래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성령으로 충만함 받고 성령의 능력 힘입어서 증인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첫째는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회개하면 죄사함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고 말씀했죠. 성령은 거룩의 영입니다. 성결의 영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더러움이 가득 차 있으면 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있는 죄를 철저하게 드러내야 합니다. 나의 무능함, 부족함 뼈저리게 깨달을수록 성령은 더 강하게 역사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성령으로 충만함 받고 성령의 능력 힘입으려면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낮춰야 합니다. 잠언 십육 장 오 절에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마음이 교만한 자를 하나님 미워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싫어하시는 게 교만입니다. 교만하면 은혜 받지 못해요. 교만하면 성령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지난 금요 성령 집회 때도 사무엘상 말씀 통해 사울왕과 다윗에 대한 말씀 나누었습니다만 사울왕의 인생이 어떠합니까? 사울도 처음에는 아주 겸손했죠. 나중에 교만해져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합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인본주의적 삶을 살아갑니다. 결과가 뭐였습니까? 결국 하나님의 버림을 받는 거죠. 반면에 다윗은 뭐 왕이 되고 또 엄청난 죄를 짓잖아요. 간음죄에 뭐 살인죄에. 근데 나단 선지자 책망 앞에 눈물로 회개함으로 변화가 되죠. 그 후로 이 다윗 보면 그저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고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새벽을 깨우는 그런 기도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철저하게 그저 신본주의적 삶을 살았습니다. 결과가 뭐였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는 거죠. 그렇게 뭐 간음하고 살인죄 저지르고 근데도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다윗은 겸손함으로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경험했습니다. 그게 성령의 사람이 된 거예요. 세 번째, 또 성령으로 충만함 받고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증인되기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해야 합니다. 약속하신 성령 사모하며 기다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순절날 뭐 우리가 흔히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하는 예루살렘의 한 다락방에 백이십 명의 성도가 모였는데 이 백이십 명 마음을 같이해서 무엇보다도 성령을 기다렸습니다. 열흘 동안 몸부림치면서 성령을 기다렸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렇게 간절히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니까 그렇게 간절히 사모하며 기다리는 그 자리에 성령이 불같이 바람같이 임했습니다. 네 번째, 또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능력을 힘입기 위해서는 약속 붙잡고 무엇보다도 힘써 기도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시면 오순절 성령이 강림하기 전의 모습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죠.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는 겁니다. 그렇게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에게 오늘도 하나님은 성령으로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도행전의 역사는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에 사로잡히고 성령의 능력을 체험한 창조적 소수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이 땅에 많은 교회가 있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지만 오늘도 그 가운데 성령의 능력을 덧입은 소수의 사람들에 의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그 창조적 소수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야 합니다. 그래야 창조적 소수가 되고 복음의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에 거룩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런 사람, 그런 믿음의 사람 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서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가슴에 불같이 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가슴에 정말 바위를 부서뜨리는 방망이 같이 임해야 합니다. 압도하는 말씀의 권세가 나를 쳐서 나를 깨뜨려 달라고 그렇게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증인되는 교회, 성령의 능력으로 증인되는 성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 시대의 사도행전의 비전을 계속 이루어가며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써나가는 그런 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잠깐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나에게 성령을 부어달라고 이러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가슴에 불 같게 하옵소서. 바위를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게 하옵소서. 정말 압도하는 말씀의 권세가 나를 깨뜨릴 수 있도록, 내 교만을 깨뜨릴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슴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소멸된 성령 다시 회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성령의 능력 힘입어 증인되게 해달라고 이러면 함께 기도할 때 잠깐 소리내서 합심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느덧 한 해 상반기 마지막 달 맞이했는데 저희들 이제 한 해 중간 결산하고 중간 평가해야 하는 이와 같은 때 우리 인생도 중간 결산 중간 평가하게 하시고 우리 신앙생활도 중간 결산 중간 평가하게 하시되 어느새 성령이 다 소멸되어 버렸다면, 이미 우리 안에 불이 다 꺼져 버렸다면 다시금 성령이 회복될 수 있도록, 다시금 성령의 불이 타오를 수 있도록 저희들이 이 시간 기도하며 특별히 이 성령 강림절을 통해 더욱더 오늘 주신 말씀처럼 성령을 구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성령 사모하게 하시고 이제 우리가 늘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며 우리가 약속하신 말씀을 더 붙잡을 수 있게 해주시기로 나오고 기도하며 우리 모두가 다 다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다시 성령으로 불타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진정 성령의 능력 안에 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마지막 시대에 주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명하신 모든 선교의 사명들을 힘있게 잘 감당해 갈 수 있게 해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하며 무엇보다도 세상 속에서 복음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며 우리 모두가 진정 세상에 선한 영향력 끼치고 거룩한 감화력을 많은 사람들이 끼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기도하며 성령 충만함으로 무엇보다도 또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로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만을 간절히 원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다 성령 충만한 성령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성령으로 불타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성령 강림주일 맞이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다시 성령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성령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성령으로 불타는 심령들이 되고 성령으로 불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능력 힘입어서 증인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성찬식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